가렵거나 두드러기가 생기거나 아토피 피부염이 심해질 때 피부과에서 알레르기 검사의 일종인 마스트 검사를 받게 되는데요. 이때 집먼지 진드기에 대한 알레르기 반응이 많은 빈도로 나오게 됩니다. 오늘은 집먼지 진드기에 대해 간단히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피부과 전문의 닥터고운피부, 연세고운피부과 윤나영 원장입니다. 사람들이 알레르기를 보인다는 것은 면역계가 특정 입자를 흡입하거나 접촉할 때 비정상적으로 반응하는 것을 뜻합니다. 알레르기 반응이 생기면 피부에 발진이나 두드러기가 생기기도 하고 아토피 피부염이 심해지기도 하고 알레르기 비염이나 천식이 발생하거나 심해질 수 있습니다. 이럴 때 알레르기 검사를 통해 알레르기 질환의 원인 및 악화 인자를 찾아볼 수 있는데요. 알레르기 검사를 진행하면 음식 종류, 먼지, 집먼지 진드기, 동물의 비듬, 곤충의 파편, 꽃가루, 곰팡이 등의 알레르기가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스트 등의 알레르기 검사를 하면 집먼지 진드기에 대한 알레르기가 양성으로 나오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때는 집먼지 진드기와의 접촉을 최대한 피해주라고 설명해 드립니다. 집먼지 진드기는 길이 0.3mm의 작은 곤충으로 습도에 민감합니다. 집먼지 진드기가 배출한 분비물 등의 알레르기 물질은 공기 중에 떠다니며 알레르기를 유발하는데요. 진드기 알레르기 물질은 청소할 때에는 공기 중에 떠다니다가 청소가 끝나면 아래로 가라앉습니다. 알레르기 환자는 나이가 들수록 집먼지 진드기와의 연관성이 높아집니다. 집먼지 진드기는 실내 동물이나 꽃가루, 곰팡이보다도 가려움증 등의 알레르기 발생에 더 큰 영향을 미칩니다. 집먼지 진드기가 좋아하는 환경은 온도 18에서 20도씨, 습도 50% 이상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집먼지 진드기는 사람의 피부에서 떨어지는 비듬이나 부스러기 등이 많은 곳, 즉 침구류, 소파, 카펫, 의복 등에 많이 살고 있습니다. 우리 집이나 생활하는 곳곳에 있으므로 사실 피하려고 해도 100% 완벽하게 피하기는 쉽지 않다는 거죠. 그래도 알레르기 반응을 낮추려면 최대한 집먼지 진드기와의 접촉을 피해줘야 하는데 지금부터 그 방법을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환기를 자주 합니다. 환기가 잘 안되면 습도가 높아져 진드기나 곰팡이, 포자가 좋아하는 환경이 됩니다. 두 번째, 실내 온도 18에서 22도씨, 습도 40에서 50%로 유지합니다. 온도와 습도가 너무 높으면 집먼지 진드기가 많아지는 환경이 됩니다. 세 번째, 침대 매트리스와 베개는 진드기가 통과하지 못하는 덮개를 씌워 사용합니다. 네 번째, 침구는 1, 2주마다 60도 이상의 뜨거운 물로 세탁하고 자주 햇볕에 널어 말립니다.
다섯 번째, 맑은 날에는 빨래를 햇볕에 말리고 빨래를 걷을 때는 먼지를 많이 털어내는 것이 좋습니다. 여섯 번째, 환절기에도 장롱에서 막 꺼낸 침구류에 진드기가 많으므로 사용 전에 반드시 햇볕에 말리고 침구용 청소기로 먼지를 털어냅니다. 일곱 번째, 주기적으로 침구의 먼지를 털어주고 침구용 청소기로 매트리스 먼지도 털어줍니다. 여덟 번째, 물걸레 청소를 쉽게 할 수 있는 바닥재를 사용하고 카페트와 같은 털이 있거나 두꺼운 직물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아홉 번째, 오래된 인형, 먼지가 많이 쌓인 천조각도 정리해줍니다. 열 번째, 헤파 필터와 필터팩이 부착된 진공 청소기로 매일 바닥을 청소합니다. 집먼지 진드기에 대한 알레르기가 있을 때 이런 항원의 잦은 빈도로 접촉하게 된다면 알레르기 반응이 더 심해질 수도 있고, 항원과의 접촉을 잘 피해준다면 알레르기 반응을 조금 낮추어 줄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두드러기, 아토피 피부염, 천식, 비염 등의 알레르기 환자들은 알레르기 검사에서 집먼지 진드기 양성 반응이 나왔다면 생활 속에서 집먼지 진드기를 피하는 10가지 방법 잘 지켜주는 것이 중요하겠죠. 지금까지 집먼지 진드기에 대한 내용을 간단히 말씀드렸는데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닥터고운피부 윤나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